그렇지, 잘했어.
오.
머리 압이 올랐네. 재준이 형 못 뛰어요?
뭉쳐라, 반대 심판 한 번만.
내가 볼게, 내가 볼게. 아, 얘 머리 압 올라온대. 좀 쉬어.
어?
그러니까 작재현이 형 저기서 post up 하는데 왼손으로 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.
당연하지. 잘 봤다.
오, traveling traveling.
무조건 트래블링 아니야?
야, 뭐야? 르브론 제임스.
<laughs> 르브론 제임스.
아니 까다다당 밟은 것 같은데. 저 어디 개도야. 나이스!
근데 상우경은?
상훈경이요? 아침 운동하고 약속 있다고 갔어요. 원래 오후 운동 고참이었다는데?
아, 그래?
근데 아침에만 시간 잠깐 돼서 참석 눌렀던 거래요.
홍석이 형 그러니까 왜 페이크를 하냐고.
나 왜 오후 운동도 참석으로 봤지?
네?
그냥 자세 낮춰서 빵 떠야
나 왜 오후 운동도 참석으로 봤어?
그런 줄 알았는데 밥 먹으러 가자니까 자기 약속 있어서 씻고 간다고 하더라고.
된다니까. 야 재홍아, 야 재홍아, 그니까 공 잡았을 때 이미 하프 스텝이 나와야지. 왜 수비자가 오고 있는데 그거를 기다렸다가 네가 파주냐고. 왜 하이를 안 주지? 그렇지, 그렇지.
밖에.
홍석이 형, 홍석이 형, 홍석이 형, 홍석이 형, 페이스 전환했지? 페이스 전환했는데 무조건 공격할 필요 없어. 외곽도 봐야 돼.
아예 S가 아니라 에어라서.
아니 왜? 아니 진수 형 왜 안 팔까?
부담.
뒤에 형수 형 뒤에 봐야 돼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그렇지, 해경 해봐. 퉁, 퉁.
Nice block!
아유 씨.
2대1.
아, 너무 너무.
오케이 오케이.
야, 대영아. 야, 너 hop 몰라? Hop step? 지랄하고 있네.
너 방금 완전 오두것이었어, 오두것.
Hop step 하라고, hop step.
Second 봐, second.
Hop. 아, 파야. 아, 왜 안 파?
<laughs> 아쉽지만 넣었으니까 더 이상 할 말은 안 한다.
아, 씨. 왜 안 파지? 파. 아, 씨. 아니, 수비자가 뛰어오고 있잖아요.
어디로 파?
왜?
외곽으로? 외곽으로 파는 거잖아. 아, 그럼 45도네?
아, 잘했네.
야, 오늘 최대 수혜자다.
진짜 현정은 그냥 연습 안 나온 게 다예요. 저지랄하는 연습 왜? 그렇지, 그렇지.
오우 씨. 잘 갔는데?
그래, 그렇지.
현재 있는지도 몰랐어.
<laughs> 하필 현주 형이었어.
아, 현재 있었네. 뛰고 있었네.
진수 형 잘했는데, 돌파해서 잘했는데 건너 패스 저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
0-0-0-0.
저거 원래 다 잘리는 거예요. 원래는. 안 팠는데 안 됐다 싶으면 다시 돌아 나와도 돼. 그렇지. 어, 해경 잘했어. 해경 잘했어, 잘했어.
아웃이래, 아웃. 라인, 라인, 라인.
해경 괜찮아. 그러니까 해경 자세를 낮춰야지. 형이 중심 못 잡으면 어떡해. 안 되면 다시 빼고, 안 되면 빨리 다시 빼고.
아, 빨리 불어야 돼. 나 다쳐.
그러니까 자세를 드리블을 시작했으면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해이해?
그치?
오.
오케이 오케이. 지났다 지났다.
야, ankle breaker.
잘 먹었다.
오.
그러니까 야, 대영아, 너 수비 안 해? 네 매치 있었냐? 재용이랑 재용이 한 명이서 둘이 맡고 있잖아. 얘기를 하라니까. 대영아, 좀 피라고!
야, 한대요.
8초예요.
너 자꾸 쉴래?
8초에 8초 레드.
8초 8초.
공격 시간 8초.
해! 퉁! 아, 워킹이잖아 이거.
나 안 튀겼어, 안 튀겼어.
아, 왜 드리블 안 튀겨? 아, 뭐야 씨발!
하킹 아니야 하킹.
아, 뭐야?
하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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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이 파울이 파울.
개웃기네.
아, 뭐야? 왜 드리블 안 쳐? 그래, 그렇지! 잘했어! 봐봐, 진수 형. One step, half step 잡고 빵 치면 뚫린다니까, 나.
우등생이야?
가드 우등생이.
우리 팀 수비 다 병신이야. 그냥 파라니까.
아니, 병신은 그래도 좀.
저렇게 한 점 넣으면 되잖아.
그러니까 왜 안 막냐고. 그래, 안 되면 빼고 천천히. 그렇지.
Hands up, hands up, hands up. Nice. Hands up. 그지? Nice block.
야, 그러니까 야, 재용아, 재용아. 돌파할 때 링으로 들어가라는데 왜 코너로 가냐니까? 링 쪽으로 안 들어가는 건 돌파가 아니야. 그래, 그렇지.
와,
봐봐, 봐봐, 형 뚫린다니까?
와!
우리 팀 수비 존나 못한다고.